일 분 뉴스입니다. 피파 이십삼 십일월 십일일에 새로운 시즌이 출시됩니다. 아마 피파포에 조만간 신규 시즌으로 만나볼 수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주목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바로 신규 시즌은 월드컵 히어로즈 시즌입니다. 월드컵을 맞이해서 출시되는 이 시즌, 이번에 엄청난 라이센스 계약으로 인해 새로운 선수들이 많이 보이는데요. 함께 살펴봅시다. 루디 펠러 포를란이 최고 오버롤을 장착하였습니다. 그 외에도 많은 피파 유저분들이 기다리고 있는 루시우, 장피에르 파팽, 야야투레 오코차, 마스체라노 마르키시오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음 선수 명단도 살펴봅시다. 카윗, 크라우치, 도노반 키웰, 고브 카프데빌라 선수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박지성, 나카타 선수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선수 명단 진짜 화려하네요. 피파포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네요.